우리 삶의 자리에 인생 여정 속에 가장 필요한 것, 그게 뭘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꿈을 줬다는 거죠. 미래를 줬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소망이요 꿈입니다. 아니 비전이죠. 어떤 유명한 방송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꿈을 파는 사람이 되라. 꿈을 파는 건 아니지만 꿈의 사람이 되도록 그렇게 영향력을 끼치라, 그런 의미로 그런 이야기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꿈을 팔려면, 아니 꿈이 있어야 팔지, 꿈도 없는데 어떻게 파냐? 꿈을 가져라. 미국에서 발간되는 교육 잡지에서 한 어린이를 소개했는데요. 우주선이 발사되는 그 모습을 그려놨어요. 그리고 그 밑에 이런 글을 써놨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꿈만큼 성공할 수 있다. 의미가 있죠. 꿈이 없는데 어떻게 성공할 수 있겠습니까? 꿈이 있는 만큼이다. 여러분들의 꿈은 뭡니까? 여러분들의 꿈은 어떤 것입니까? 창세기 50장 전체가 다 50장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50장 중에 3분의 1을 한 사람 이야기로 시작해서 끝냅니다. 요셉 이야기입니다. 요셉. 장황하게 요셉의 이야기를 거기에 기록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 요셉은 꿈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꿈을 꿨던 사람, 꿈을 지니고 살았던 사람, 꿈을 이루었던 사람이 요셉이었어요. 그가 아버지 밑에서 그냥 자라나서 꿈을 이루었다면 그렇게 기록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 혹독한 과정을 거칩니다. 죽을 고비도 넘기고 모함도 당하고, 그런데 그것을 꿈을 바라보며 다 견디어내고 이겼습니다. 그리고 결국 애굽의 총리가 되는 과정을 너희들은 보라. 그가 왜 이렇게 됐느냐? 거기에 그 가르침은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했기 때문이다. 꿈과 함께 했다는 거죠. 그걸 믿었다는 거예요. 그걸 붙들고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가 애굽의 총리까지 됐던 것을 너희들은 기억하고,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기억하고 꿈을 가져라. 비전을 품어라. 요셉과 같이 될 수 있다. 그 가르침을 주시기 위해서 37장부터 50장까지 요셉 얘기를 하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꿈쟁이라고 하지. 요셉은 아버지 사랑을 독차지했습니다. 당연히 형들에게 이지매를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은 요셉을 죽이기로 하고 구덩이에 쳐넣었어요. 동물들이 잡아먹도록 하자라는 거예요. 형 루벤이 요셉을 살리려고 우리가 생명은 터치하지 말자. 그래서 팔려가서 다행히도 보디발의 집에 가고 거기서 가정총무가 되고, 그런데 모함을 당하잖아요. 보디발 아내로부터 모함을 당하는 과정을 거쳐서 결국은 감옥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꿈을 꾼 것을 해석해주고 결국은 다시 복귀한 술관원에 의해서 그 애굽의 왕이, 바로 왕이 그를 불러들여서 총리가 되는 과정이 나옵니다. 이게 이제 흐름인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요, 이거 볼 때마다, 생각할 때마다 퍼즐, 복잡한 퍼즐을 생각합니다. 퍼즐 하나하나는 의미가 없어요. 별 가치도 없습니다. 그거 가지고 뭔지 아무것도 몰라요. 그런데 그 이야기한, 대충 크게 얘기했지만 그 이야기한 퍼즐들이 하나씩 하나씩 채워지니까 거대한 그림이 되는 거예요. 아름다운 그림이 되는 거예요. 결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퍼즐 하나만 갖고 얘기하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너무 우리가 뭐 똑똑하고 잘나고 뭐 다른 사람보다 10배, 100배 잘났어도 하나님을 모릅니다. 왜냐하면 퍼즐 안에 갇혀 있거든요. 한 개의 퍼즐, 아주 작은 그 한 개의 퍼즐 안에 갇혀 있기 때문에 다른 걸 못 봐요. 그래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세계를 보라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게 되고 요셉같이 꿈을 지닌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힘든 세상 소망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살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요셉은 정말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인생을 살아가죠. 너무 생소한 타국에서 말이죠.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요셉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혹독함이었고 고통이었고 억울함이었고 너무나 낯설은 환경과 문화 속에서 그래야만 했던, 그렇게 당해야만 했던, 그리고도 세상 말로 군소리 한마디 찍소리 못하는 그런 상태에 살 수밖에 없었던 요셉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마도 가슴 쓰리고 아팠을 것이고 고통스러웠을 것이고 인생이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하는 생각이 왜 안 들었겠습니까? 그럴 때마다 너는 꿈이 있잖아, 꿈을 주셨잖아, 그러면서 그 말씀을 붙들고 승리한 줄 믿습니다. 그런 걸 일일이 기록하지 않아도 어떤 사람이라도 그런 생각 한 번도 안 하고 지낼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 혹독한 상황이 오면 다 그럴 수 있는데 그때에 꿈이 없는 사람은 붙잡을 게 없는 겁니다. 회복할 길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꿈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이 여러분 곁에 있음을 믿으시고 그 꿈을 지니고 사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셉은 정말 다행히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 삶을 진행해 갔다는 것이 너무 다행스러운 거예요. 인생은요, 그걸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기 때문에 그 계획대로 그대로 하나님이 터치하고 스케치한 대로 그대로 갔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이 어쩌면 똑같지는 않지만 요셉과 같은 그런 모습일지 모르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상황에 처하면 무슨 낙이 있고 무슨 희망이 있을까?
생각하죠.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 모든 것이 꿈이 있느냐 없느냐에 귀결이 됩니다. 꿈을 꾸지 못하면, 꿈을 갖지 못하면 꿈에 대한 그 길을 갖지 못하고 가지 못하고 결국은 절망하고 낙심하는 자가 될 수밖에 없고, 그런 낙심할 수 있는 환경이 있다 하더라도 꿈이 있는 사람은 꿈이 있기 때문에 꿈을 붙들고 다시 일어서고 회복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줄 믿습니다. 꿈이 있어야 꿈을 판다고 했잖아요. 예수의 사람들은 두말할 것 없이 주님이 주신 꿈을 그대로 받들고 그대로 유지하고 그 꿈대로 그대로 따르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되어야만 될 줄 믿습니다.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만 신뢰하는 믿음, 어떤 유혹이 있어도 하나님을, 주님을 바라보는 확실한 용기, 절대절명의 상황에서도 희망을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지닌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저와 여러분들은 그런 꿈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그럴 수 있고 그렇게 살 수 있고 그런 결과를 도출해 낼 수 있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왜 어려움이 없겠습니까? 이상하리만큼 비비 꼬이고 뒤틀리고, 그래서 언제나 나를 괴롭히려고 따라다니는 듯한 어떤 불청객이 우리 주변에 있지요. 로마서 8장 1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하나님 우리를 설계하실 때 우리에게 그런 고난이 있고 역경이 있으면 예수 이름으로, 예수 안에서 그런 고난과 시련과 역경을 거친 다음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은 영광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꿈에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풍성한 파워가 있습니다. 꿈 자체에 들어있다는 거죠. 꿈을 가지고 하고자 하면 하고자 하는 것을 중간에 포기하니까 안 되는 거지, 하고자 하면 안 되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계획한 것이 다 되는 줄 믿으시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며 그 일을 이루어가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현재 우리의 삶의 자리를 보면 코로나19 있죠. 물가는 그냥 폭등을 하고 있죠. 부동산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정치, 경제 위기입니다. 코로나는 공포를 조성하고 있죠. 대한민국 흔들리고 있다.
맞습니다. 누가 다시 대한민국을 세울 것인가? 누가 세우겠습니까? 여기까지 온 것을 아무도 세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통하여 꿈을 가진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다시 세울 수 있고, 가정을 다시 세우고, 교회도 다시 세우고, 우리 다음 세대도 세워 주실 줄 믿습니다. 꿈꾸는 자, 드리머, 꿈꾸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지구촌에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곧바로 저에게 주신 생각이 투트랙이었고 온라인 교회를 개척하자. 꿈꾼 대로 온라인 교회를 시작합니다. 우리는 온라인 교회를 Do-dream 교회라고 정했습니다. 이 Do-dream Church라는 것은 드림은 꿈이지 않습니까? 꿈꾸는 교회, 꿈의 교회를 얘기하는 거죠. 온라인상에서 헤매는 많은 영혼들을 찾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전도도 해주시고 기도도 해주시고 Do-dream 교회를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되어서 꿈의 소원을 이루어가는 그런 교회 만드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